하지만 여기서 이래 가서 꺾지 말고 여기서 하나, 둘, 셋. 이것도 괜찮네. 여기서 그냥 테이크백 해보세요. 자, 코킹 해보세요. 다시 테이크백, cocking, take back, cocking. 이런 식으로. 오케이, 고객님 좋습니다. 자, 테이크백 하셨죠? 여기서 공을 보고 그대로, 그대로 붙여서 그대로 내려오세요. 그대로. 참 잘했어요. 이거 뭐 할 게 없는데 이래야 되면은. 이 진짜 골프가 진짜 너무 쉬워지는 건데 이래 되면은. 아, 이걸 왜 이래 못했지? 자, 이래 하면은 골프가 끝이에요. 끝. 뭐 똑딱이 뭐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이거 갖다 대고 요거만 한 100개 치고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가세요. 야, 이러면 되겠네. 자, 이런 식으로. 또 막판에 쟁반이 없어요. 그죠? 쟁반이 없어요. 쟁반 들면은 다 쏟아지죠. 커피 다 쏟죠. 바로 막 그날부로 잘리겠죠. 그럼 어디 갑니까? 고용노동부 가나? <laughs> 보잉이 돼 있죠. 이렇게, 이렇게. 전람처럼 돼 있죠. 전람. 와, 이래 어찌 치지, 그만은. 아무튼, 반갑습니다. 정기범 프로입니다. 딱 봐도 아시겠죠? 이 안에서 공을 치면은 스윙이 한 방에 해결이 됩니다. 요거는 요래 생겨도 제가 나름 굉장히 디테일하게 제작한 상품입니다. 아, 팔아보려고 지금 찍는 게 아니에요. 이 파는 거 아니에요. 파는 거 아닙니다, 이거. 이거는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제 겁니다. 제작했어요. 자, 여기서 백스윙 해볼게요. 어떻습니까? 그냥 이 라인대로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오니까 스퀘어가 되죠. 자, 그럼 우리 테스트 한번 해보자고요.
그대로 여기 해야 되나? 이 정도 하면 되겠네. 자, 됐어요. 왜 맞추지를 못하지? 제가 이 팔다리가 좀 사이즈가 일반 사람하고 달라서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됐어요. 오케이, good. 자, 백스윙, 다운스윙, 백스윙, 다운스윙. 칩니다. 이 길대로 갔다가 길대로 내려오니까 공이 자동으로 맞네요. 야, 이 완전히 이거 뭐 신세계죠. 제가 설명하고 싶은 거는 우리가 어드레스를 해서 테이크백을 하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지금 이 세팅대로 테이크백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클럽 페이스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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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움직이진 않죠. 이 모양 그대로 빼면 이래 그대로 클럽 페이스가 그대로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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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근데 초보자분들은 이 손목의 놀림이 상당히 좋죠. 이거를 잘 놀리시다 보니까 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올리면서 이런 식으로 돌리고 돌리고 shank가 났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을 일관성 있게 볼을 잘 맞추시려면은 손목을 스타트 할 때 안 돌리는 게 좋아요. 그냥 그대로 이렇게. 그럼 이걸 뺄 때 얘가 이 지금 요 부분이 테이크백 지점이죠. 지면하고 평행이 된 지점, 이 지점에서 헤드가 돌아가 있냐, 혹은 헤드가 너무 이렇게 닫혀 있냐, 요거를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세팅 값이 제가 지금 만드는 지금 이 채는 그립도 지금 교정 그립이라서 잡으면 스트롱 그립으로 잡혀요. Strong grip. Strong grip으로 잡혔을 경우에는 테이크백을 그대로 빼면은 요렇게 각이 나와요. 요렇게, 요 상태.
요 상태로 각이 나오고, 요거는 교정 그립이 아니라서, 자, 보여드리면은 스퀘어를 잡아서 백스윙을 해보면은 헤드가 어떻습니까? 아까랑 좀 각이 다르죠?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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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이렇게 돼요. 클럽 페이스가. 아까는 이렇게 되는데 좀 이렇게 되죠. 그립에 따라서 여기 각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립을 스퀘어로 잡았는데 요거를 이렇게 빼면서 약간 각을 이렇게 줄라 한다. 그럼 왼손 손등이 어떻게 됩니까? 많이 이렇게 보잉이 돼 있죠. 이렇게, 이렇게 존람처럼 돼 있죠. 존람. 와, 이래 어찌 치지, 그만. 아무튼 헤드는 그대로 뺀다는 겁니다. 그대로 빼는데 그립이 스트롱일 경우에는 헤드가 약간 이런 식이 돼 있고, 그립이 스퀘어일 경우에는 헤드가 약간 이렇게 열리는 느낌으로 일자가 된단 말이에요. 당연히 백스윙 top에서도 스퀘어일 경우에는 이렇게 올라가서 백스윙 top이 되었을 때도 각이 이런 느낌으로 손등하고 뭔가 딱 맞겠죠. 딱딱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스트롱일 경우에는 올렸을 때 손등보다 페이스 각이 약간 좀 더 위를 보는 느낌. 그렇게 또 차이가 납니다. 이걸 알고 해야 되는데 무조건 이거야, 그리고 이거야 뭐 등등, 아니면 이거야 뭐 이거야, 이래가 해결이 되는 부분이 아닙니다. 골프가 그리 만만해 보였습니까? 골프가 상당히 상당히 어려운 스포츠입니다. 상당히 어려워요. 지금 우리가 이 배우는 이 스윙은요, 시작도 안 했어요. 이 지금 하는 게 필드를 가기 위해서 우리가 샷을 배우는 거지, 필드 가면 이제 지금부터 그때부터 시작이에요. 그때부터. 그리고 스윙 메커니즘도 상당히 복잡하고 클럽을 하나로 쓰는 것도 아니고 할 게 많아요. 그런데 쉽게 생각하면 충분히 쉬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운동을 쉽게 생각을 해라는 거지, 쉽다고 생각을 하는 거는 조금 위험할 수 있겠죠. 그래도 저는 제가 가리키는 고객님들한테 골프는 정말 쉬운 운동입니다. 쉽습니다. 쉽습니다. 바보가 되세요. 바보가 될수록 공을 잘 칠 수 있습니다.
스스로 연구하지 마세요. 연구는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설명을 하죠. 저는 머리가 터질 것 같아요. 치는 사람은 머리가 터지면 안 돼요. 공치기 바빠 죽겠는데 뭐 내가 내 몸이 어찌 된지도 잘 모르고 그래서 레슨 받는 거 아닙니까? 그것도 모르는데 그것을 내가 뭐 이거를 어떻게 해서 어떻게 이걸 잡아갈 겁니까? 혼자서 체크해가지고. 저도 제 스윙을 못 고치는데 저도 저를 가르쳐주는 프로님이 있어요. 그런 것처럼 원리를 알아야 원인과 결과를 정확하게 찝을 수가 있습니다. 원리를 모르면은 원인과 결과를 못 만들어요, 결론적으로. 그러니까 그래서 골프가 정석이 없다라고 보통 설명을 많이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궤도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이 궤도대로 스윙이 된다라는 개념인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테이크백 지점 그리고 백스윙 top, 이 부분은 그립에 따라서 이렇게 될지 이렇게 될지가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 있죠. 열에 갔다가 여기까지 잘 갔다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맞는 분인데 스트롱 그립이라서 올라가면서 여서 자연스럽게 싹 돌리는 분이 있어요. 싹 이렇게 싹 돌리는 분이 있어요. 싹, 싹 이렇게 싹 이런 식으로. 또 막판에 쟁반이 없어요. 그죠? 쟁반이 없어요. 쟁반 들면은 다 쏟아지죠. 커피 다 쏟죠. 바로 막 그날부로 잘리겠죠. 그럼 어디 갑니까? 고용노동부 가나? <laughs> 자, 이렇게 그대로. 야, 근데 제가 지금 이거를 여기 대놓고 영상을 찍는 건 처음이거든요. 오늘 한 고객님들한테 한번 실험을 한번 해봐야겠는데, 이 상당히 괜찮네. 이 뭐 할 게 없는데 이래야 되면은 이 진짜 골프가 진짜 너무 쉬워지는 건데, 이래 되면은. 아, 이걸 왜 이래 못했지? 자, 이래 하면은 골프가 끝이에요. 끝. 뭐 똑딱이 뭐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이거 갖다 대고 요거만 한 100개 치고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가세요. 야, 이러면 되겠네. 자, 저는 지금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신세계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큰 그림이 보입니다, 지금. 클럽 페이스가 어떻게 되는지 알겠죠? 그리고 제가 코킹에 대해서 설명 안 했죠, cocking. 테이크백. 여기서 계속 빼면 이렇게 되겠죠. 자, 테이크백 지점에서 코킹을 하는데, 이 코킹하는 부분에서 오른쪽 팔꿈치, 그리고 오른손 손목, 오른손 손목도 되고 오른쪽 팔꿈치도 돼요. 요렇게 같이 팔꿈치도 꺾이고 손목도 좀 꺾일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예, 두 개를 같이 생각하면서 테이크백 지점에서 싹 한번 꺾어보세요. 이렇게 싹 이렇게 여기까지만. 여기서 이래 가서 꺾지 말고 여기서 하나, 둘, 셋. 이것도 괜찮네. 여기서 그냥 테이크백 해보세요. 자, 코킹 해보세요. 다시 테이크백, cocking, 테이크백, 코킹. 이런 식으로. 오케이, 고객님 좋습니다. 자, 테이크백 하셨죠? 여기서 공을 보고 그대로, 그대로 붙여서 그대로 내려오세요. 그대로. 참 잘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스윙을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 있으면 공을 아주 쉽게 칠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궤도가 잘 나온다. 그럼 어찌합니까? 쉐리마 뺨띠를 이렇게 뺨띠를 갈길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은 정리가 많이 되셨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래방으로 가서 그녀가 좋아하는 노래.
우시! 이렇게 치는 거 아닙니까? 우시! 우시! 빠! 자, <laughs> 들어갔는데 지금. 자, 이게 일반적, 아, 1 되면 안 되는데. 아, 아까 너무 잘 들어가가지고. 그대로 요렇게 들어가라, 제발 들어가라. 봤죠? 봤죠? 아, 다행이다. 들어가.